처음에는 걱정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아 먹어봐. 하, 인정이네 형. <laughs> 삼겹살이 소주랑 잘 맞잖아요. 그냥 다 좋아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프랑스에서도 완전 한국 스타일로 치킨 팔고 있는데 인기 진짜 방금 인기 많이 생기셨어요. 안녕하세요, 프랑스에서 온 테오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프랑스에서 가장 인기 많은 한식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엄청 좋아하죠. <laughs> 그래서 한국에서 계속 살고 있을 것 같아요.
아, 한식을 좋아하셔서?
네, 저 솔직히 약간 저 매운 음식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. 예, 기억나요. 그때는 육회 비빔밥이었어요. 이런 한식이 솔직히 프랑스에서도 인기 진짜 많아요. 육회 아주 잘 만들어가지고 비빔밥이랑 너무 잘 맞는 음식이라서 그 프랑스에서도 요새 육회 비빔밥을 많이 팔아요. 네, 요새 엄청 많이 생기셨어요. <laughs> 프랑스 친구들 스토리를 위해 어디서 먹었는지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완전 한국 같아요. 분위기에 뭔가 김치도 따로 나오고 완전 그냥 한국 같아요. 한국의 가장 인기 많은 음식은 고기 그리고 치킨. 한국 사람들이 뭔가 내 생각에는 고기 아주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프랑스 사람들도 고기 많이 좋아해가지고 너무 잘 맞아요. <laughs> 첫 번째, 삼겹살. 한국 삼겹살이 너무 맛있어요. 따로 소스, 그 뭐지, 양파 같은 거는 어떻게 나오는지는 너무 잘 맞기 때문에 인기 아주 많아요. 글쎄요, 저 원래 프랑스에서는 그 이런 같은 바비큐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약간 좀 여름, 여름 음식이잖아요. 날씨가 좋아서 밖에서는 바비큐 같은 거 만들 수가 있는데 한국 스타일 바비큐는 그냥 언제든지 좀 더 편하게, 그리고 뭔가 좀 뭔지 모르겠는데 맛을까지 좀 달라요. 더, 더 좋아요, 솔직히. 원래는 주말이에요. 왜냐면 삼겹살이 소주랑 잘 맞잖아요. 그쵸. 요새 그 한국 마트도 많이 생기셔가지고 소주도 팔아요. 소주 훨씬 인기 많아요. 아니요. 저, 저희 친구들 위해서 잘 마셔요, 솔직히. 두 번째는 한국 스타일로 치킨. 완전 틀려요. 프랑스 스타일로 치킨 먹게 되면은 음, 약간 좀 건조한 느낌이거든요. 프랑스에서도 그 치킨집 좀 생겼었어요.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생겼었어요. 그래서 완전 한국 스타일로 치킨 팔고 있는데 인기 진짜 방금 인기 많이 생기셨어요. 프랜, 프랜차이즈인지 잘 모르긴 하는데 뭔가 네네 치킨 같은 집이 당연히 아니라 근데 내 생각에는 어떤 한국 사람이 프랑스에 갔다가 약간 좀 자기 가게를 오픈되었어요. 아직. 근데 친구, 친구들이 자꾸 나한테 빨리 가려고 빨리 갈라, 가자고 했었어요. <laughs> 근데 아마 좀 프랑스 스타일로 만들었어요. 세 번째, 제가 참치 김밥을 가장 인기 많고요. 약간 좀 건강한 느낌이 있거든요. 아마 이런 것 때문에 인기 많더라고요. 네, 가족이 아주 엄, 어머니가 그 치킨 가장 좋아하고요. 아버지는 불고기. <laughs> 물가는 비싸긴 하는데 원래 파리에서는 그 돈을 조금 더 잘 벌어가지고 그래서 조금 더 비싸긴 해요. 아, 거의 두 배 비싸죠.
네. 김밥 하나는 아마 오천 원? 음, 음. 비빔밥은 만 천, 만 이천 원 정도? 제일 솔직히 제가 프랑스 가고 있을 때는 제일 애매하는 거 그 리필 안 된다고요. 그래서 고기 먹다가 제가 원래 고기 먹으면서 김치 좋아하는데 뭔가 항상 제가 한국처럼 그냥 저기 <laughs> 김치 주세요. 안 된대. 그러니까 페이 추가해야 돼가지고 추가? <laughs> 김치 슬펐어요. 그래서 아 빨리 한국 들어가야 되겠다. <laughs> 솔직히 뭔가 바베큐. 네. 삼겹살, 불고기 이런 같은 거는 가장 한국 분위기가 있어요. 그리고 따로 나오잖아요. 그 바베큐 있을 때는 뭐지 그 위에 그 이거 이름이 뭐죠?
모르겠어요.
<laughs>
<laughs> 연기, 연기.
아, <laughs> 좀 에어컨 같은 거 이런 분위기가 완전 한국 같아서 파리에서도 그냥 한국 같아요. 거기 알바하는 사람들도 거의 다 한국 사람이거든요. 그 일단 맛있는 떡볶이, 그리고 제가 요새 가장 좋아하는 거는 어, 회랑 산낙지. 산낙지는 완전 가장 한국 음식인 것 같아서 프랑스에서도 생기면 프랑스에서도 인기점이 있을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?
예. 그러긴 하는데 그러니까 처음에는 다- 당연히 약간 좀 지겨울 수 있는데 근데 한 번 먹고 맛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계속 먹을 수 있어요. 너무 약간 좀 초밥 같은 거 팔고 있는데 근데 완전 한국 스타일로 광고 광고 같은 거는 없어가지고 좀 음, 아직은 없어요. 그 왠지 모르겠는데 프랑스 사람들이랑 한국이랑 너무 잘 맞아가지고 프랑스 사람들이 원래 모든 한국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. 처음에는 걱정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아 먹어봐 먹어보려고 하, 인정이네 이런 거. <laughs> 닭발.
먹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아, 반 지겹겠다. 그래서 뭔가 뼈 때문에 약간 좀 크런치 크런치 이런 같은 느낌이잖아요. 이거 절대 안 되고요. 아니면 너무 맵다. 한신포차에서 <laughs> 팔고 있는 닭발이 너무 매워가지고 누구 먹을 수 있나? <laughs> 이거 먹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닭발 안 돼요. 한국에서는 진짜 먹을 수 없는 거는 닭발밖에 없어요. 이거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아 아니면 아 번데기. 해 먹으면서 번데기 따로 나오, 나오잖아요. 제가 항상 이거 지워주세요. <laughs>
못 드세요?
어? 안 돼요.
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
한 번도 안, 으, 으, 안 돼요. 진짜 안 돼요. 아, 이거도 먹을 수 없어요. 그, 아, 닭똥집. 이거도 약간 좀 닭발처럼 약간 좀 크린지, 크린지 느낌 때문에 약간 좀 이거는 지겨워요, 솔직히. 프랑스 사람들이 모든 한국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. 제가 한국에 계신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지금 그냥, 그냥 집 같대요. 그래서 저도 뭔가 혼자 집에서 요리하면은 그냥 제가 어, 그냥 김치찌개 만들게요. 친구랑 같이 밥 먹으면서 뭔가 한식 당연히 먹으러 가고 고기 당연히 먹기 좋아하고요. 내 생각에는 제가 회 중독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거의 맨날 뭐 먹을까? 회 먹으러 갈까? <laughs> 광어 그리고 산낙지, 매운탕, 어, 매운탕. 제주도 매운탕 가장 맛있어요. 귤, 홍스타일 귤도 맛있어요. 삼겹살, 목살, 그냥 다 좋은 것 같은데. <laughs> 없는데. 그냥 뭔가 삼겹살, 혼자 삼겹살? 김치찌개는 아 근데 제가 좀 맵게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냥, 그냥 이렇게 섞어놓고 그다음에 좀 고춧가루 같은 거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좀, 좀 맵게 좋아요. 좀 뭔가 좀 운동처럼 스트레스 풀리는 느낌이 있어요. <laughs> 아, 프랑스에 있을 때는 그 어머니랑 같이 김치랑, 그러니까 오이, 그러니까 김치 스타일로 오이, 그리고 홍 스타일로 치킨 같이 만들었는데 좀 맛있어.
좋아하셨어요?
아, 제가 뭔가 그때는 제가 프랑스에 있을 때는 이렇게 먹었는데 한국인 것 같아요. 좀 건강한 것 같아요. 좀 몸한테 좋은 거라서 먹기 좋고 뭔가 칼로리 그렇게 높지가 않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약간 좀 맛을 아무 음식, 아무 음식마다 틀려요. 한국 음식 솔직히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아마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한국 음식 먹게 되면은 지겨울 수가 없어요. 한국 음식 요새 좀 인기 엄청 많이 생겼었어요. 자, 그럼 오늘 프랑스 파리의 어떤 한국 음식만큼 설명했던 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희 생각에는 저는 너무 재밌었어요. 그 프랑스에서는 어떤 한식이 인기 많은지 처음에 설명하고 있어가지고 좀 신기하고 사람들이 많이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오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중에 또 보겠습니다. <laughs>